이제 사진으로 영상 만드는 뭐 DID라던가 이제 유튜브 영상 만드는 거 그런 게 좀 재밌고 신선했다라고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. 이번 저희 학습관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상반기는 AI를 활용해서 수강생들과 시쓰기를 해서 시집 출간을 했고요. 하반기는 이제 에세이 작성을 해서 지금 출간이 된 상태예요.
코딩 수업을 제가 하다 보니까 평소에 AI나 IoT, 또 메타버스, 또 최근에 챗GPT까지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챗GPT를 활용해서 시도 쓰고 이미지도 만들어가지고 시집을 출간하게 되었습니다. 처음에는 여러 가지 활용하는 방법들을 배우고 새로운 신문물을 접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좀 욕심이 생겼고, 특히 강사님께서 많이 추천을 해주시고 많이 등 떠밀어 주시는 바람에 시를 몇 번 적게 쓰게 되었고 작가 등록까지 지금 한 상태입니다.